자, 지금부터는 이 머리 아시죠? 댄디머리. 금방 잘랐던 머리입니다. 계속 연결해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커트가 정립이 되니까 따로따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머리 댄디 앞전에 댄디 잘랐던 머리입니다. 90도 위에 자르고 코너, 70도 코너. 여기서 어떤 머리 자른다면은 아저씨들 머리, 이 공무원 머리를 자르겠습니다. 낮은상고. 자, 보시기 바랍니다. 낮은상고 살짝 기 부분 잡아 살짝 쳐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만. 살짝 이렇게. 이 공무원 스타일입니다. 살짝. 살짝. 아저씨들 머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게 바짝 안 돼요. 이게 이 기점, 이 깃볼에서 은은하게 쳐야 돼. 이게 아저씨들 머리. 이렇게 상고머리 바짝 되면 안 돼. 그럼 아저씨들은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점점 점잖아 보이기 싫어하니까. 그래서 살짝. 그 다음에 이 코너, 기는 부분은 살짝 가지고 이렇게. 기는 부분 쳐 올리는 게 아니야. 해서 잡아서 살짝 길을 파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낮은 상고는 살짝 쳐 올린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깃볼에서 이렇게 하는 거죠. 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게 낮은상고예요. 이렇게 쳐서 딱 해서 2대8 하면은 이게 낮은상고 나와, 아저씨 머리 나옵니다. 반대편 다시 한번 볼까요? 아시겠죠? 살짝 쳐올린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살짝 쳐올린 낮은 아저씨들이 많이 하는 커트예요. 반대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낮은상고. 그래서 살짝을 쳐 올린다, 이렇게. 들어서 살짝. 이쪽도 깃 빼서 튀어나온 것만 잘라내고 굴려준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 깃볼에서 이 부분에서 연결시켜준다. 경계선을 만들어, 경계선. 경계선을 만들고, 경계선을 각도를 한 연결 만들고, 그 다음에 아랫단 윗단하고 연결시켜준다. 그 다음에 굴려준다, 이렇게.
자, 여기서 낮은상고가 나왔습니다. 예. 이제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물론 젊은 뭐 친구들 이렇게 많이 하긴 하지만은 보통 이 머리는 아저씨들이 이제 2대8 타고 뭐요? 아저씨들 많이 하는 것 같죠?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해서 이제 2대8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거. 한번 어쨌든 간에 한번 드라이 해보고 살짝 2대8에서 해보겠습니다. 얼굴이 이분이, 이 모델이 나이 들어 보인가 젊어 보인가. 이게 공무원 스타일 살짝. 이게 됐나요? 살짝. 이게 살짝 이렇게. 이 볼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살짝. 낮은상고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네, 여기서 낮은상고 쳤습니다. 자, 한번 드라이해서 다시 마무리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 낮은상고입니다. 보시다시피 살짝 쳐올린 머리. 보시다시피 공무원 스타일입니다. 점잖은 스타일. 양복 입으면 완전 샐러리맨 스타일이죠. 이게 낮은상고 헤어스타일입니다.